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자리 한번 마련해 보았는데요. 제 옆에 부동산 세무 전문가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공셈TV 공찬규 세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세무사님은 일전에도 투미티비 한번 나와주셨잖아요. 새해 초부터 또 출연해 주신 이유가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번에 이 정부에서 대대적인 부동산 규제 완화를 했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투자자들이 가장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내용 중 하나가 바로 취득세 완화입니다. 이 취득세 완화가 어떻게 실제로 적용이 되는지 그 내용을 자세히 알려드리고자 여기 왔습니다.
네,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자 대책 내용인데요. 가장 획기적인 것 중 하나가 바로 취득세 중과를 완화하겠다라는 사항이 있었습니다. 보다 상세하게 보게 되면 기획재정부 보도 참고 자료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 취득세를 어떤 식으로 바꾸냐? 기존에 있었던 중과세율을 아래와 같이 바꿉니다. 일단은 이 주택자는 아예 중과를 없애버리고요. 조정대상 지역에서 삼 주택자는 종전 십이 퍼센트 중과를 육 퍼센트로, 그리고 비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 중과를 사 퍼센트로 낮춰버리겠다라는 사항이 발표가 되었었던 것이죠. 그런데 핵심 포인트가 아래에 있습니다. 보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취득한 사람 같은 경우는 취득세 중과 완화 적용을 받는다. 해당 사항은 개정안의 국회 입법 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자로부터 소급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인 사항은 설명드렸는데요. 그러면 세무사님께 제가 질문이 있습니다. 아직 지방세법이 개정되진 않았잖아요.
네.
지금 현재 취득세는 어떻게 납부하고 있는 건가요?
네, 실제로 아직 지방세법이 개정이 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다주택자가 주택을 취득을 하면은 취득세율이 십이 퍼센트로 이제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오억의 주택을 그 사 주택 이상의 보유자가 취득을 하게 되면은 십이 퍼센트의 세율, 즉 취득세가 육천만 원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취득세법이 개정이 된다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소급 적용한다고 발표를 하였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미 납, 그 취득세는 육천만 원으로 납부를 하였는데 그 취득세가 중과 완화가 되면 이 취득세율이 육 퍼센트로 적용되니까 그렇게 되면 오억 주택에 대해서 삼천만 원으로 나오게 되겠죠. 그런데 이미 실제로는 취득세를 육천만 원을 납부를 했으니 예, 더 납, 추가로 많이 납부한 취득세 삼천만 원에 대해서는 경정 청구를 통해서 세금을 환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일단은 먼저 내고 나중에 바뀌면 그때 돌려줄게 라는 개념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 이 주택이다 라고 하면 일반 세율로 아예 바뀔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렇죠.
경정 청구를 통해서 일단 먼저 낸 돈을 나중에 돌려받을 수 있다 라고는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가장 핵심은 그래도 일단은 지방세법이 개정이 돼야 되는데 지방세법 말 그대로 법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국회 통과 사항인데 민주당에서 반대를 하게 되면 어, 요원한 거 아닌가요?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 취득세율이 개정이 되려면 이 결국에는 이제 지방세법을 개정해야 되는데, 이 지방세법을 개정하기 위해서는 에, 국회 입법이 이제 필수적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에, 국회 다수당의 민주당의 동의가 있어야 이 취득세율을 개정을 할 수 있겠죠. 사실 처음 보도자료를 보고 저도 솔직히 좀 당황스러웠는데요. 보도자료 제목을 살펴보면 정부 취득세 중과 완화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보도자료를 보면 아직 백 퍼센트 확정된 내용도 아닌데 제목은 매우 확고하다, 이 완화할 계획도 아니고 완화한다의 느낌표까지 붙였어요. 이 말인즉슨 민주당 설득에 실패할 가능성도 있는데 왜 굳이 여당에서 이렇게 호언장담을 했을까 생각해 봤는데 민주당 동의 없이 이 취득세율을 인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그런 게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실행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 지방세법 십삼 조 이에서 주택 취득의 중과세율이 나와 있는데 이 세율 자체를 바꾸는 것은 민주당 동의 없이는 어려워요. 하지만 이 법을 잘 살펴보면 오 항에서 중과세율을 적용할 때 주택의 범위 포함 여부, 세대의 기준, 주택수 산정 방법 등 필요한 세부 사항은 시행령으로 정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 시행령은 법안 개정과 달리 국회 통과가 필요 없으므로 정부 혼자서 자유롭게 개정이 가능합니다. 지방세법 시행령 이십팔 조 이에 유상거래 취득 중과세의 예외사항을 나열해 놓고 있는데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이후 취득하는 주택이라고 내용을 추가한다면 취득세 중과가 적용되지 않는 거죠. 증여도 마찬가지예요. 시행령 이십팔 조의 육에서 무상취득 중과세의 예외사항이 있으므로 여기에 십이월 이십일일 이후에 증여받는 주택이라고 내용을 추가하면 되는 것이죠. 만약 민주당을 설득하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시행령 개정을 통해서 취득세 완화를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주택자분들은 취득세 완화가 사실상 확정되었다는 것으로 보고 주택을 취득하셔도 되겠습니다.
또 세무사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런 약간 편법 같은 우회로도 있다라는 것도 설명해 주셨네요. 물론 진짜 이렇게 개정할지 안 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정부 입장에서도 소급해서 적용하겠다라고 명확하게 발표를 하였었고요. 그리고 큐 앤 에이에서도 설령 입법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도 소급해서 할 예정이다라는 것도 아예 명시해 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같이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미.
취득세가 국회 통과 안 되면 의미 없다라는 말들도 돌았었지만 한숨을 돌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혜택이 있긴 해도 조금 그래도 아직도 취득세가 높다라는 생각들이 있긴 한데 조금 더 완화될 가능성은 없을까요?
네, 물론 이렇게 다주택자 취득세율이 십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인하되었지만 그래도 이 육 퍼센트 취득세율도 사실 높은 편이거든요. 십억 주택을 취득하면 취득세가 육천만 원이 나오니까요.
사실 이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라는 개념은 이천이십 년에 처음 생긴 제도입니다. 그 이전에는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어요. 그러므로 취득세를 완전히 원상복구를 한다면 다주택자 중과세율이라는 개념 자체를 완전히 이렇게 폐지를 시켜야 되는 것이죠. 따라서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보이지만 부동산 시장 냉각이 길어진다면 이 다주택자 취득세율이 완전히 없어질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리고 다주택자 취득세율뿐만 아니라 이 취득세율 자체도 좀 인하가 될 가능성도 있어요. 현재 취득세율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렇게 쭉 이어오고 있거든요. 이천십삼 년 당시에는 보통 이제 주택 취득가액이 다 육억 이하인 주택이 많았을 테지만 지금 현재는 수도권 기준으로 봤을 땐 구억 초과되는 주택이 더 많잖아요. 내 집 마련을 위한 무주택자들에게 이 취득세율 삼 퍼센트는 좀 너무 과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따라서 이 무주택자들을 한정으로 해서 이 일 퍼센트 세율 구간이 그 육억 이하잖아요. 이 구간을 구억까지로 좀 이렇게 범위를 확대를 하는 일 퍼센트 범위가 좀 확대가 되는 그런 취득세율 인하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 세무사님 말씀 듣고 보니까 요즘 세금의 트렌드 중 하나가 양도소득세 비과세 기준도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올라가고 종합부동산세도 최근에 십이억으로 합의가 됐잖아요. 그리고 주택임대소득에 대한 고가주택 기준 역시 종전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상향되는 추세를 보았었을 때 약간 취득세도 뭔가 고가주택에 대한 기준이 십이억으로 상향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투미.
취득세에 대한 사항들 쭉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또 달라지는 취득세 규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증여취득세 과세표준이 공시가에서 시가 인정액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시가 인정액이라는 것은 매매 사례가액이나 감정평가액처럼 실제 시가를 반영하는 금액인데요. 쉽게 말해서 증여세와 시가 기준이 똑같이 동일하게 이제 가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파트의 시가가 십억, 공시가가 칠억이라면 이 주택을 이천이십이 년에 증여받았다면 취득세 과세표준은 공시가인 칠억이지만 올해부터 증여를 받게 되는 경우는 칠억이 아니라 매매 사례가인 십억을 기준으로 취득세가 과세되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가족 간의 매매에서도 취득세 과세 표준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실제 취득가액과 공시가액 중 큰 금액을 기준으로 과세 표준이 정해졌는데 올해부터는 증여취득세처럼 시가 인정액을 기준으로 취득세 과세 표준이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공시가액 칠억, 매매 사례가 십억의 부모님 아파트를 육억의 저가 매매를 한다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실제 취득가 육억과 공시가액 칠억 중 큰 금액인 칠억으로 취득세 과세 표준이 정해졌지만 올해부터는 매매 사례가인 십억을 기준으로 취득세가 나오게 됩니다. 즉 가족 간 저가 매매도 올해부터는 취득세가 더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네, 이렇게 취득세 하나만 보더라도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되는 사항들이 정말 많습니다. 취득세 중과가 이천이십 년도 칠일공 대책 이후로 처음 출발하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이 주택자 중과는 완화한다 발표하긴 했었어도 보다 나아가서 삼 주택 이상에 대한 중과도 해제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미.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십이 일 대책에서 똑같이 주목받는 내용 중 하나였지만 함정이 있는 사항이 있습니다. 바로 임대사업자 규정인데요. 공쌤과 함께 한번 내용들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도 기대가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부동산주치 김제경 소장과
공셈TV 공찬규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